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평범하게 살아가던 한 여학생, 그의 이름은 한공주. 절친 서영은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는 동유를 좋아하고 있었죠.
밤에 할까?
나 알바 늦게 끝나는데?
집주인 공주!
며칠 후 남학생들이 집으로 들어오면서 끔찍했던 그날의 사건이 시작됩니다.
하지마!
일어나.
너네 이제 그만 가.
이거 마시면 간대.
수면제를 마시고 쓰러진 공주와 서영에게 고릴라 가면을 쓰고 몹쓸 짓을 저지릅니다.
음식물만 봐도 냄새만 맡아도 구역질이 나.
서영은 임신하게 된 사실을 알고 다리에서 떨어져 자살하게 됩니다. 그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관들은 사건을 덮으려 했고,
묵비권은 큰 죄 지은 나쁜 놈들이 하는 짓이야. 너 죄 졌냐?
학교에선 선생님들이 그녀를 죄인처럼 보고 있었죠.
잘못한 게 없는데요.
사건 이후 더 이상 학교에 있을 수 없었던 공주는
저 어디로 가는지 알고 계세요?
뭐 어떻게 하니 나도 모르는데.
담임 선생님과 함께 알 수 없는 학교로 전학가게 됩니다.
장에 부탁을 다 하고 말이야. 이거 영광이구만.
당분간 우리 집에서 지내. 엄마 혼자 계신데 며칠은 괜찮아.
안녕하세요.
너 진짜 사고 친 거 아니지?
다시 시작되는 학교 생활. 지옥 같았던 과거를 잊고 수영과 노래를 배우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됩니다.
진짜로? 난 누나 월드컵 4강 나갔을 때보다 예쁜데? 야, 그때가 언제?
I don't know. 강아지 키웠어?
공주에게 궁금한 게 많았던 친구는
쫑쫑이. 스 해봤어? 43. 근데 사람은 아니야. 고릴라.
하지만 몸 깊숙이 폭행의 상처는 남아있었죠.
어디가 불편하세요?
염증 치료를 받았었답니다.
네, 다 됐어요.
그녀의 엄마는 집을 나갔고 전화통화가 안 되는 그녀의 유일한 보호자 아빠. 집을 떠난 엄마를 찾아갔지만 엄마는 재혼했고 3년 만의 재회는 또 다른 상처만 가지고 돌아옵니다.
반갑다 우리 공주.
나 있잖아.
당분간 오지 마.
공주야 유죄 판결 났다.
공주의 아빠가 찾아오고 서류 몇 장을 꺼내어 사인하라고 합니다.
네 이름이랑 사인해.
하지만 그 서류는 엄청난 일을 초래합니다.
정이다.
그날 밤 친구 서영의 모습이 꿈속에 나타나는데
선생님, 누구 오셨는데요?
여기요!
다음날 학교에 찾아온 가해자 학생 부모님들. 아빠가 내밀었던 서류는 가해자 남학생들의 형량을 낮춰달라는 탄원서였죠. 공주가 전학 온 이유가 학교에 퍼지고
그러니까 집에서 당분간 근신하고 있어.
더 이상 갈 곳도 버틸 힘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저 어떡해요, 선생님?
아, 지금 신문이랑 방송이 다 나간 상태라서.
반갑다 우리 공주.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이 딸에게 붙이는 최초의 애칭이 공주입니다. 이 영화는 우리 모두의 딸, 공주가 겪어야만 했던 사건 이후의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지만 도망 다녀야 했고 누구도 그녀를 따뜻하게 받아주지 못한 우리 사회의 모습을 차분하게 그려낸 작품입니다.
하영이, 용호 다 네 친구잖니.
한공주를 돌보아 준다는 선생님의 엄마도 돈을 받았고
돈을 준대네. 뭐 많진 않아. 숙식하고.
경찰관 또한 남학생을 두둔하고
이거 내 아는 사람의 부탁인데.
어쩌면 영화 속 내용보다 현실이 더 잔혹할 수 있는 지금 영화 한공주를 추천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저 갈래요.
공주는 꿈이 뭐야?
풀장원주. 물에 빠지면 죽으니까 25m 딱 그만큼만 가보고.
가봤자 벽이야, 벽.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